안녕하세요. 호서남초등학교 현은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현악기와 친해지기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 사십이 쪽, 사십삼 쪽입니다. 네, 오늘 현악기와 친해지기 공부할 텐데 학습 목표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목표 큰 소리로 같이 따라 읽어주세요. 악곡을 듣고 현악기의 특징과 음색을 구별할 수 있겠습니다. 현악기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악기가 무엇일까요? 네, 현자가 줄 현자죠. 줄로 소리를 내는 악기를 말합니다. 네, 줄로 소리를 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전에 우리가, 어, 오 학년 때 관악기가 있었는데요. 어, 관악기는 입으로, 불관자죠. 입으로, 어, 부는 악기, 리코더나 단소, 뭐 소금처럼 입으로 부는 악기가 있고요. 그리고 두드려서 소리를 내는 칠 타자를 써서 타악기가 있죠. 오늘 배우는 것은 줄 현자가 들어간 현악기가 되겠습니다. 음, 현악기는 선생님이 지금 문지르기, 뜯기, 튕기기, 두드리기라고 적어놨는데요. 어, 활 알죠? 활. 네, 활로 줄을 문지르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기타나 하프처럼, 어, 줄을 뜯거나 튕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그 줄을 두드려서 소리내는 그런 현악기가 있어요. 자, 오늘은 우리나라 현악기와 서양의 현악기를, 어, 나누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 사십이 쪽에, 어, 그림을 봐주세요. 네, 우리나라 현악기 공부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한번 잘 살펴볼까요? 어떤 악기들이 나와 있나요? 같이 봅시다. 가야금, 거문고, 가운데 해, 해금이 있고요. 아쟁이 있고 양금까지 있습니다. 어, 잠시 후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 어, 악기 카드 구십삼 쪽을 참고해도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악기 가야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가야금은 그 줄이 몇 개일까요? 네, 열두 개의 줄을 뜯거나 튕겨서 소리를 내는 악기이죠. 가야국에 뭐 가실왕이 만들었다고 전해지는 이 가야금은 오동나무 판 위에, 어, 안족이라는 것을 세우고 명주실로 꼬아 만든 열두 줄을 얹어서 왼손으로 줄을 누르거나 흔들고 오른손으로 뜯거나 튕기면서 연주를 합니다. 어, 거문고는 나무로 만든 울림통 위에 아까 가야금처럼 명주실을 꼬아서 만든 여섯 개의 줄을 술대라는 것으로 쳐서 소리를 냅니다. 그리고 해금은 가운데 그림이죠. 어, 당나라의 어떤 해 부족이 사용한 악기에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그 대나무로 만든 공명통, 울리는 통 위에 명주실로 만든 두 개의 줄, 두 개의 줄이 아주 유명하죠. 두 개의 줄로, 어, 고이고 그 두 줄 사이에 그 말총으로 만든 활대를 끼워 마찰을 해서, 어, 소리를, 줄을 비벼서 그렇게 소리를 냅니다. 음, 우리 정악과 민속악에서 많이 연주를 하고요. 아쟁은 줄을, 어, 그어서 소리를 내는데 가야금이나 거문고보다는 줄이 굵어서 좀 낮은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양금은 국악기 아닌 듯 국악기인 듯. 네. 중국 청나라 때 그 우리 영조 임금님일 때 들어온 그 악기인데 음색이 매우 맑고 그 아름다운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현이, 어, 그 철로 된 금속성의 그런 성분이 있기 때문에 좀 가볍기도 하고 아주 맑은 음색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소 같은 것이랑 같이, 어, 병주할 때, 같이 연주할 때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네, 사십삼 쪽에 서양의 현악기를 보겠습니다. 자, 어떤 악기들이 있나요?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더블 베이스, 기타, 하프가 지금 우리 교과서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바이올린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이올린은, 어, 그 현악기 중에 크기가 가장 작죠.
현악기 중에서 가장 작기 때문에 높은 음을 많이 내고 독주 악기로 사용을 많이 합니다. 연주를. 어, 두 번째, 비올라는, 어, 바이올린과 구조는 같지만 크기가 조금 더 커요. 그리고 음색이, 어, 차분하고 합주에서 중간부의 가락을 연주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음도 바이올린보다 오 도씩 낮아요. 네, 비올라 한번 살펴봤고요. 첼로와 더블 베이스 보겠습니다. 첼로는, 어, 바이올린보다 훨씬 크고 또 비올라보다 좀 더 크죠. 음도 낮고 아주 힘찬 남성적인 그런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어, 첼로를 켤 때는 의자에 앉아서 의자 악기를 무릎 사이에 끼, 세워서 끼우고 연주를 하는데, 어, 비올라보다 한 옥타브 낮게 줄을 맞추고요. 음, 따라서 음이 좀 낮으면서도 달콤한 음색을 가지고 있어 듣는 사람의 심장을 울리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는 악기라고 합니다. 더블 베이스는 뭐 콘트라베이스라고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현악기 중에 가장, 어, 큰 악기고요. 또 가장 낮은 음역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첼로와 더블 베이스는 우리 관현악에서 전체 흐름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기타는 원래 그 이집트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 르네상스 시대 때 유럽에서 가장 널리 그 많이 연주하던 그런 악기라고 합니다. 어, 기타는 왼손, 오른손 운지법이 다르죠. 그럼에도, 어, 건반악기를 넘어서는 아주 작은 오케스트라라고 할 정도로 아주 기능이 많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프는 악기들 중 가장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어, 하프가, 어, 예전에 사냥을 할 때, 그 사냥을 할 때 왜 활로 이렇게 쏘아서 사냥을 했잖아요. 그때 그 활의 줄을 좀 이렇게 튕기다 보니까 예쁜 소리가 난 거예요. 거기서 유래가 됐다는 말도 있고, 우리 사십이 쪽 맨 위쪽에 보면 그 원시적인 하프의 그림이 현악기와 친해지기라는 글자 옆에 원시적인 그 하프 그림이 좀 나와 있는데요. 어쨌든 악기 중에서 가장 오래된 악기라고 합니다. 지금은 줄이 무려 구십팔 개나 생겼고요. 페달도 일곱 개나 생겨서, 어, 반음까지 잘 나타내는 그런 아름다운 음색을 가진, 어, 그리고 굉장히 비싼 악기입니다. 그럼 소리를 선생님하고 한번 들어볼 텐데요. 아까, 어, 우리나라 관악기, 아, 우리나라 현악기부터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가야금부터 소리를 들어볼까요? 네, 지금 들으시는 소리는 열두 줄을 가지고 있다는 가야금 소리입니다. 네, 두 번째 거문고 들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들으시는 악기 소리는 거문고 소리입니다. 네, 이제, 어, 해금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쟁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가야금이나 거문고보다 좀 더 낮은 소리가 난다 그랬죠? 네, 그리고 이제 양금 소리, 아까 그 청나라에서 들어온 거라고 했죠? 네, 철사줄 소리가 좀, 어, 아름답고 맑게 들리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말고 이제 서양의 현악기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바이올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바이올린 소리였습니다. 이제 비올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들으시는 소리는 비올라 소리입니다. 네, 이제 첼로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더블 베이스, 어, 컨트라베이스라고도 하는 더블 베이스 소리입니다.
자, 서양 현악기 중에서 가장 낮은 소리, 가장 큰 악기라고 알려져 있죠. 네, 기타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네, 하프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제 삼 번 현악기로 연주하는 여러 가지 음악을 감상해 보자고 했는데요. 자, 우리 교과서에 소개된 네 곡이 어떤 곡이 있을까요? 네, 지금 첫 번째 박종선유 아쟁산조 중 자진몰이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박종선유 아쟁산조 중 자진몰이는 약 오 분 삼십 초가량 연주가 되는데, 어, 죄송하지만 선생님은 앞부분만 조금 들려드릴게요. 자, 아쟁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조금만 들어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정대석의 거문고 독주곡 달무리입니다. 네, 지금 들으시는 곡은 거문고 독주곡입니다. 달무리입니다. 네, 거문고 독주곡 달무리 조금 들어보았습니다. 타레가의 기타 독주곡 알람브라 궁전의 충, 어, 추억입니다.
지금 들으시는 곡은 타레가의 기타 독주곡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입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바흐의 무반주 첼로 모음곡입니다. 네, 지금 들으시는 곡은 바흐의 무반주 첼로 모음곡입니다. 첼로 소리가 어떤지 한번 감상해 보세요. 네, 이 음악은 우리가 태교 음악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는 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곡입니다. 자, 지금까지 선생님하고 어, 그 우리나라 그리고 서양 현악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어땠습니까? 네, 현악기가 무엇인지 현악기랑 조금 친해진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악기 소리나 악곡을 듣고 어, 현악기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각각의 음색은 어떤지 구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반복해서 어, 영상을 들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